오늘은 고린도전서 11장입니다. 좀 전에 우리가 11장 1절과 2절을 읽었듯이 11장 1절의 내용은 바울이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자 같이 너희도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게 바울은 어떻게 보면 내가 너에게 모범이 될 테니 나를 본받아라 라고 정말 자신감 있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남들한테 나를 한번 본받아 보시오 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고린도 교회에게 나를 본받아라. 내가 너희를 가르쳤던 것 정말 제대로 좀 본받아 행해라 라고 말합니다. 물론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도 있지만 오늘 그 가르침 속에 이 교회가 이제 전통이라고 하는 또 좋은 전통들이 교회 내에 이렇게 지켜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2절에 보시면 내가 모든 일을 어때요? 기억하고 또 내가 너에게 전해줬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렇다면 아마 이 시기는 바울이 고린도에 한 1년 6개월 머물렀을 때에 그들에게 열심히 가르쳤던 것으로 기억되어지죠. 그것이 그들에게 받아들여지고 그것이 전통으로 이어져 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그런 전통을 지금까지 잘 지켜왔다라고 하면서 칭찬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11장에는 두 가지, 그 전통 중에서 두 가지 정도가 조금 문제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 두 가지를 조금 조정하기 위해서 바울이 11장의 내용을 쓰고 있다라는 거죠. 그 두 가지 중에 첫 번째는 3절에서부터 우리가 16절, 아니 죄송합니다. 맞죠? 16절까지가 첫 번째 문제입니다. 뭔가 하면 여자들이 예배를 드릴 때 머리에 써야 되냐, 쓰지 않아도 되냐라는 문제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바울이 얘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17절부터 34절까지는 우리가 예수님이 나를 기억하라 했던 그 성만찬, 그것을 나중에 우리 애찬이라 하고 그것을 그 당시는 아가페라고 불려졌던 그런 성만찬을 어떻게 보면 잘못 들여지고 있는 거죠. 그런 문제에 대해서 바울이 좀 짚고 그 문제를 적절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11장은 좀 길긴 하지만 우리가 읽어보면 쉽게 이해가 되는 문제들이기에 우리가 한번 읽어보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에 대해서 짚어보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문제, 여인들이 머리에 써야 하냐, 하지 말아야 되냐라는 문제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3절에서부터 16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무릇 남자로서 머리에 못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요, 무릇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이는 머리를 민 것과 다름이 없음이라. 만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거든 깎을 것이요, 만일 깎거나 미는 것이 여자에게 부끄러움이 되거든 가릴지니라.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그 머리를 마땅히 가리지 않거니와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라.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해서 지음을 받은 것이니 그러므로 여자는 천사들로 말미암아 권세 아래 있는 표를 그 머리 위에 둘지니라. 그러나 주 안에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니라. 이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 같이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아 났음이라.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났느니라. 너희는 스스로 판단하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마땅하냐? 만일 남자에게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부끄러움이 되는 것을 본성이 너에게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만일 여자가 긴 머리로 있으면 자기에게 영광이 되나니 긴 머리는 가리는 것을 대신하여 주셨기 때문이니라. 논쟁하려는 생각을 가진 자가 있을지라도 우리에게나 하나님 모든 교회에는 이런 관례가 없느니라. 아멘. 우리 좀 전에 읽어봤는데 어떤 내용을 제시하고 있죠? 어떤 문제죠? 뭐 여기 보면 기도나 예언 뭐 이런 표현을 썼는데 우리가 이제 어떻게 보면 그 당시 고린도 지역이라든지 이 당시 바울이 처음에 개척했던 이 1세기 정도의 전반적인 그런 문화, 뭐 이런 관습, 이런 것들을 조금 기억해 봐야 됩니다. 그런 부분은 이제 우리하고는 조금, 지금 우리하고는 좀 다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물론 전통이라는 것은 어때요? 지금 우리 교회도 전통을 지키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뭐 성경대로 한다 하지만 우리는 유대인들처럼 절기를 지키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방인 관례에 따른 절기를 지키면서 그걸 전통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뭐 부활절이나 추수감사절, 성탄절 이런 걸 절기를 지키죠. 자, 그런 전통이 좋은 전통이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좋은 전통 중에서도 조금 애매모호하거나 좀 문제가 되는 것에 대해서는 바울이 오늘 조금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자라는 형태로 쓴 것 같아요. 그런데 바울의 적절한 해결책이 뭘까요? 스스로 판단해라는 겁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뭐 좀 광범위하게 많이 말하고 있지만 남자는 어때요? 하나님께서 남자를 먼저 만드셨잖아요. 그리고 나서 남자에게서 여자가 나왔죠. 그게 이제 성경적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바울이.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남자는 머리 위에 쓰는 것을 쓰면 안 된다. 반면 여자는 남자에게서 났기 때문에 써야 된다라는 이런 그 당시의 유대인이라든지 그 당시 관습적으로는 보통 그런 예배가 그렇게 드려지는 거죠. 오늘날에도 이 바울의 11장의 내용처럼 드려지고 있는 곳이 있어요. 어딘가 하면 성당이라는 곳, 천주교는 지금도 여자들은 머리 위에 쓰죠. 이제 그런 부분들을 보면 물론 그게 맞냐, 아니면 지금 우리 그러면 개신교는 왜 쓰지 않냐라는 그런 의문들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개신교들은 뭐 이대로 해야 되지 않냐라고 하지만 이것이 뭔가 하면 전통이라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바울이 얘기한 게 13절에 이 부분은 줄을 좀 끊으면 좋겠어요. 너희는 스스로 판단하라. 물론 이것이 뭐 이거를 했다고 안 했다고 해서 그것이 뭐 구원의 문제는 아니라는 거죠. 전통의 문제이기 때문에 너희는 스스로 판단해라. 다만 여자는 머리가 뭐 써야 되겠지만 머리가 긴 것으로도 족하다. 자기의 영광을 돌릴 수 있다라는 표현으로 바울이 설명하고 있고요. 그에 반해서 남자는 머리를 길게 하는 거나 머리 위에 쓰는 것은 안 된다라는 표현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아마 이 당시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썼기 때문에 그 교회의 실정이나 이런 문제가 이거로 말미암아 약간의 소란의 문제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16절 하반절에 보면 이런 표현을 써서 논쟁하려고는 생각을 가진 자. 이게 바울의 이런 교회를 향해서 이런 문제 하나하나 시시콜콜 이런 문제를 가지고 따지면서 논쟁하려고 하는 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한마디로 끝내봅니다. 내가 만드는 모든 이 교회는 이런 갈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죠? 막 이걸 쓰고 안 쓰고에 대한 것이 구원의 문제가 아니라 교회의 전통의 문제이기 때문에 교회가 스스로 판단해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 성당에서는 쓰고 있고 개신교는 안 쓰잖아요. 이런 걸로도 이게 좀 심각하게 받아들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바울이 스스로 너희가 교회가 스스로 판단하고 전통을 지키라 라는 갈래로 봤을 때 개신교는 그 부분을 마르틴 루터가 종교개혁 이후에 모든 것들을 다 뭐 없앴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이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물론 이것이 뭐 구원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개신교가 결정한 그것은 옳다라고 저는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여성분들이 머리에 쓰고 있지 않잖아요. 근데 성당에 가서 그들이 말하는 미사를 드릴 때는, 예배를 할 때는 여인들은 머리에 이런 걸 하얀색 수건을 쓰죠. 혹시 보셨나요? 뭐 TV나 보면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런 전통을 지금도 지키고 있다는 거죠. 근데 개신교는 그 전통을 그때 끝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쓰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꼭 써야 된다라고 하는 측면을 뭐 주장한다면 어때요? 써야 될까요? 근데 여러분 그러면 모자를 쓰는 건 어떻습니까? 써야 된다라고 주장한다면 모자는 써도 괜찮나요? 그거는 또 다른 측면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이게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거는 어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그죠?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여러분의 모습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런 측면에서 그는 모자 같은 경우는, 그리고 옷차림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으로 저는 좀 생각을 하는 게 맞지 않겠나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그것 또한 교회가 스스로 판단해야 되는 문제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뭐 물론 반대 의견도 있고 찬성하는 의견도 있겠지만 큰 문제가 되지 않으면 교회가 결정해서 이어져 가라라는 것들이 맞는 것 같고요. 오늘날 우리 생명나무 교회도 물론 우리가 결정하진 않았지만 초창기에 그 우리 개신교의 그런 교회가 결정하고 지금까지 내려왔잖아요. 그 교회 전통을 지금 우리 생명나무 교회가 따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머리에 쓰는 것 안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받아들이면 쉽게 편하게 받아들이면 좋을 거라고 봅니다. 뭐 굳이 이걸 가지고 논쟁할 이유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16절에 이렇게 얘기해서 논쟁하려고 생각하는 자에게 바울이 그냥 하지마, 갈래 없다라고 결정을 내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은 크게 뭐 중요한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두 번째, 성만찬의 문제가 조금 더 심각합니다. 부자와 가난한 자들이 그 당시에 고린도 지역에 부자들이 있고요. 그리고 뭐 하천 그 매일 일용자 일회 하루 벌고 하루 뭐 이렇게 먹고 하는 그런 일일 노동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교회에 같이 모였을 때 우리가 지금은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식사를 하고 있지 않지만 여기 초창기의 초대교회의 모든 끝은, 그죠? 식사를 합니다. 애찬이라고 해서.
그리고 그 전에 이제 성만찬을 하죠. 항시 매번 초창기 이게 초대교회는 모든 예배가 끝날 때 그런 주님을 기억하는 성만찬을 하고요. 그리고 식사의 그런 자리가 계속 이어져 갑니다. 그런 거로 말미암아 그 초대교회의 예배가 마무리되거든요. 그래서 식사가 참 중요하죠. 지금도 마찬가지로 봅니다. 근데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지금 식사를 하지 못하고 있는데, 근데 요즘 우리 교회는 어때요? 뭐 가난하고 뭐 부자건 간에 교회에 나와서 식사는 뭐 교회에서 평등하게 일률적으로 제공하잖아요. 그죠? 교회에서. 근데 이 당시에는 어때요? 자기의 그런 식사는 본인이 챙기는 겁니다. 그래서 부자는 어때요? 많이 배부르게 먹을 수 있고요. 가난한 자는 굶어서 <laughs> 못 챙겨오면 쫄쫄 굶겠죠. 그런 상황을 생각하고 우리가 17절부터 34절의 내용을 읽어보면 충분히 쉽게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읽고 나면 그냥 쉽게 이해가 될 겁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명하는 이 일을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 함을 듣고 어느 정도 믿거니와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여기서 주의 만찬이 이제 성만찬, 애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냐? 너희를 칭찬하라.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내가 너희에게 <clears throat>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이 23절부터 이제 좀 더 읽을 건데 우리가 31절까지는 예수님이 제정한 성만찬의 본래의 목적을 말하고 있습니다. 읽습니다. 24절입니다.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이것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에 서로 기다리라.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밖의 일들은 내가 언제든지 갈 때에 바로 잡으리라. 아멘. 바울의 성만찬, 애찬에 대한 문제는 1차적으로 이렇게 하고 이것으로 부족했는지 내가 갔을 때도 다시 한 번 더 내가 바로 잡겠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당시 고린도 교회에서 행했던 이 성만찬 부분이 어떻게 보면 좀 편중되고 한쪽으로 좀 치우쳤다라는 거예요. 문제가 좀 있다라는 거죠. 심각하게. 그 문제는 뭔가 하면 아까 얘기했지만 회사의 뭐 오너 같은 사장 같은 사람들은 자기 먹을 거 많이 갖고 오다 보니까 어때요? 막 이 포도주 마시고 <laughs> 해가지고 취해 있고, 가난한 사람은 가져올 게 없으니까 배가 고파서 시장에 가지고 쫄쫄 굶고 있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이 부자들이 뭐 가난한 자들을 어떻게 해요? 부끄럽게 할 거냐. 제발 그렇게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성만찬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나눠주실 때는 이렇게 빈부격차를 만들어 가지고 누구를 부끄럽게 하고 누구를 뭐 이렇게 한쪽으로 뭐 몰게끔 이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바울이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성만찬을 처음에 예수님께서 그죠? 제자들과 함께 모였을 때의 내용을 바울이 요약 정리하죠. 떡을 뜨시고 잔을 이렇게 줬을 때 내 몸이다, 내 피다. 그러면서 기념하라라고 하지. 너희가 그걸 먹고 취하고 누구는 배가 고파서 쫄쫄 굶는 일, 그리고 배고프다고 막 먼저 먹어버리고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모임이 남이 판단을 하는, 여기서 판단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남들이 봐서 이게 판단이라는 게 이게 좋은 의미가 아니라 나쁜 쪽인 의미를 표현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모임을 남들이 나쁘게 생각하면 이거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는 절대 하면 안 된다. 그러면서 바울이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33절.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는 서로 기다리라는 겁니다. 이 기다리라는 게 뭘까요? 같이 먹으라는 거예요. 성만찬을 같이 먹어라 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34절에 누가 시장하면 집에서 먹고 와라. 여기서 교회가 이게 뭐 먹고 마시고 하는 그런 곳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성만찬이라는 게 우리가 물론 식사 교제를 하지만 성만찬은 예수님을 기념하기 위한 것이지 우리가 배불리 먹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 교회는 어때요? 성만찬을 간소하게 하죠. 그리고 우리가 별도의 끝나고 나서 식사할 때는 또 식사를 이렇게 간단하게 따로 하는 겁니다. 근데 이 당시에는 그런 부분이 굳이 정해져 있지 않았다는 거죠. 이게 성만찬이랑 이런 식사가 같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혼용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들이 발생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막 부자들은 먼저 <laughs> 먹기도 하고 취해 있고 막 어떤 사람은 배고파하고 그러다 보니 또 서로 기다려서 같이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아마 초창기 때는 이런 부분들이 정리가 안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울이 내가 다시 너희한테 갔을 때 이거 문제에 대해서 한 번 더 내가 그때 바로 잡아 주겠다, 교정하겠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때 이렇게 교정이 되었던 것이 지금 우리가 성만찬이나 이런 나중에 예배 후에 식사 교제 이런 부분들이 정립되잖아요. 지금은 어느 정도 정립이 되어 있는데 이 당시는 그런 부분이 정립이 안 되어져 있고 혼란스럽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 이 부분에 좀 공감은 됩니다. 뭐 부자들이 와가지고 자기 먹을 포도주나 뭐 이런 거 심하게 갖고 와서 막 거하게 먹고 취하고 막 그런 부분들이 좀 보인다라는 거죠. 그리고 뭐 부자들이니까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는데 그에 반해서 가난한 사람들은 어때요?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근데 교회 내에 그런 사람들이 한 곳에 모여 있는 겁니다. 이제 그런 상황을 좀 생각해 보면 이 상황이 조금 이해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11장 내용은 지금 우리의 그대로 적용한다 이런 것들은 좀 맞지 않는 걸로 보여지고 이 당시에 조금 문제가 되었던 그런 전통에 대한 문제를 아마 바울이 이렇게 교정하고 싶은 내용을 정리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11장은 특별히 어려운 게 없습니다. 말씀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머리 쓰는 문제는 남자는 쓰지 마라. 반면 여자는 쓰라. 그리고 그렇지만 이런 부분들의 문제는 교회가 스스로 판단하는 것이 옳다라고 바울이 최종 결론을 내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성만찬 문제는 잘못 적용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 당시에 혼용이 돼가지고. 그래서 부자와 가난한 자 부분에 이렇게 가난한 자를 조금 부끄럽게 하는 그런 부분. 그래서 성만찬의 본래의 의도와 또 자기 자신을 좀 살피는 그런 부분을 좀 가져라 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해결 방안으로는 서로 기다려서 시작할 때 식사 자리를 시작할 때 기다려서 함께 시작하고, 물론 그 이후에도 뭐 이렇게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그런 자리가 남들의 판단을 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우리 교회 자체에서 살피는 그런 내용으로 바울이 해결 방안을 제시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은 우리 생명나무 교회는 이 뭐 머리 쓰는 거하고 성만찬 문제는 전혀 문제가 안 되죠. 그래서 이제 정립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초대교회인 이 고린도 교회에 이런 문제가 있었구나라는 걸로 오늘 11장 내용을 살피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함께 하시고